안녕하십니까, 알리미 황희두입니다. 현재 전두환 장례식 상황이라고 합니다. 박근혜, 반기문, 이명박 등등 낯익은 이름들이 보이죠. 심지어 반기문 씨 같은 경우에는 직접 조문까지 갔는데요. 이외로도 최대집 같은 사람도 빈소에 찾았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서 많은 비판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는데 특히 최대집 씨 같은 경우엔 더 많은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문재인 대통령한테 파시스트라 그러면서 앞장서서 비난을 했던 사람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파시스트고 전두환은 저렇게 떠받들여야 될 사람입니까? 앞뒤가 안 맞는 거죠. 이게 말이 되는 겁니까? 게다가 저들의 저런 뻔뻔한 행태는 하루 이틀이 아니죠. 오늘 오후에 단독 기사로 이재명 저격수 윤희숙이 첫 공식 행보를 보인다, 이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핵심은 부친의 부동산 관련 의혹이 제대로 터지고 내로남불 지적을 받으면서 의원직을 사퇴하지 않았습니까? 이후로 저렇게 이재명 저격수라고 나온 상황 어떻게 보이십니까? 심지어 본인은 임차인이다 이런 얘기로 엄청나게 관심을 받아놓고 그것도 말장난이었음이 탄로나기도 했고요. 특히 앞서 말씀드렸듯이 윤희숙 부친의 투기 논란에 대해서 역풍을 맞고 이렇게 눈물쇼까지 보이면서 사퇴했습니다. 이런 인간이 이재명 저격수요? 해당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이 사람 가짜 임차인 땅 투기 아줌마 아니냐? 정말 저렇게 사람이 없구나. 얼굴이 두껍다. 철판이다. 이런 반응까지 나오고 있죠. 이에 대해서 저도 하도 기가 차서 페이스북과 유튜브 커뮤니티에 글을 남기기도 했는데요. 어떻게 저런 사람이 컴백할 수 있는지, 본인이 앞장서면 어찌 되는지 뻔히 알면서도 저러는 것 같은데 눈치도 없고 염치도 없어 보입니다. 굳이 설명할 가치조차 없는 윤희숙에게 과거 본인이 내뱉었던 말을 그대로 돌려주려고 하는데요. 보통 사람들이라면 부끄러워 고개를 처박을 일을 들켜놓고도 쉼없이 표현되는 윤희숙의 자기애는 정말 놀랍다. 이렇게 그대로 돌려주고 싶습니다. 조국 전 법무부 장관한테 비난할 때 이 멘트 그대로 윤희숙 씨가 썼고요. 그 얘기 본인한테 그대로 적용해보길 바랍니다. 이러니까 윤로남불이란 얘기를 듣네요. 그러고 보니 윤희숙, 윤석열 둘 다 윤로남불의 대명사 아닙니까? 과거 윤희숙 논란이 한창 터졌을 때 이런 베스트 댓글도 있었죠. 나는 임차인이다. 그런데 집은 두 채다. 대통령 후보 사퇴한다. 그런데 내가 후보였던 거 아무도 모른다. 국회의원도 사퇴한다. 그런데 잘못은 없다. 이런 뼈 때리는 댓글이 무려 10,000개가 넘는 공감을 얻어내기도 했죠. 그만큼 윤희숙이란 사람 자체가 지금 저렇게 나서서 이재명 저격하겠다 라고 주목받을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외로도 윤석열 씨 같은 경우에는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목포 폭탄주 관련해서 거짓말이 탄로난 상황에 선거법 위반 딱 걸렸다 이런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고요. 선관위 조사 착수 소식까지 전해진 상황입니다.
정거배 기자가 굉장히 중요한 단독 보도를 했던 점 지난 영상에서 자세히 말씀드린 바 있고요. 부산저축은행 고의적 부실수사 의혹 관련해서도 윤석열은 이미 알고 있었다. 노컷뉴스에서 중요한 단독 보도를 하지 않았습니까? 이에 대해서 카드뉴스가 제작이 된 상황인데요. 부산저축은행 부실 원인으로 대장동 불법 대출 등이 지목되고 있는 상황인데 당시 윤석열 중수부가 어떤 짓들을 저질렀는지 국민들께 알려야 된다는 겁니다. 오히려 대출 규모가 훨씬 작고 심지어 전액 변제된 대출건은 기소를 하고 검찰이 자기들 멋대로 세상을 좌우하려고 하는 그 민낯을 개혁을 하려고 하는 조국 전 장관, 추미애 전 장관 왜 그렇게 탈탈 털어댔는지도 너무나 쉽게 이해가 갑니다. 반면 이재명 후보는 윤석열과는 비교도 안 되는 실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디지털 대전환을 경제 도약의 기회로 이렇게 주장하며 공약 발표를 한 상황입니다. 물적, 제도적, 인적 인프라 구축해서 디지털 영토를 확장하고 그래서 데이터 3대 인프라를 구축하고 대통령 직속 규제 갈등 조정기구를 상설화하고 공공 데이터의 기계 판독 가능 형태를 공개 확대하고 과잉 중복 규제를 폐지하겠다. 그리고 국가데이터정책위원장을 총책임자로 임명하고 디지털 미래인재 100만 명을 양성하고 전략적 투자를 위한 대전환 펀드를 조성하겠다. 이런 디테일한 공약까지 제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폭탄주 말고 있는 누구랑은 너무나 비교가 되죠. 프롬프터 없으면 한마디도 못하고 하는 말마다 거짓말 탄로 나고 우왕좌왕하고 폭탄주 말고 있는 누구랑은 너무나 비교가 되지 않습니까? 이외로도 오늘 12시에는 민생개혁 입법 추진 간담회가 생방송으로 송출됐습니다. 해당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재명 후보의 현란한 드리블을 마치 보는 듯한 느낌이었다. 이게 많은 시민들의 총평으로 생각됩니다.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안에서 열심히 지지자들의 뜻을 전하는 의원 한두 명이 굉장히 소중하고 중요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전해드리고 싶고요. 어찌됐든 국민들의 아픈 마음을 신속하게 책임지지 못한 점 사과드리겠다며 이재명 후보는 직접 절을 했습니다. 선거 앞두고 쇼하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을 할 수 있습니다. 여야 할 거 없이 앞으로도 영원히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결국에 뭐로 입증하냐? 실력으로 입증하면 되는 겁니다. 실력 대 실력으로 붙으면 이재명 후보가 윤석열 씨와는 비교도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토론도 회피하고 지금 계속 저렇게 엉뚱한 데만 돌아다니는 거 아니겠습니까? 최근 문재인 대통령의 최측근인 이호철 씨도 이재명 후보는 노무현 전 대통령만큼 매력적이다 라면서 극찬을 아끼지 않았는데, 실제로 이재명 후보와 민주당이 말뿐인 게 아니라는 점은 방금 전 속보로 전해진 정무직 당직자 일괄 사퇴만 보더라도 변화의 의지를 확인할 수 있고요. 이재명 선대위 쇄신의 힘싣기를 위함이죠. 그리고 윤석열이 도저히 품을 수 없는 바로 청년들, 너무나 비교되는 이런 이재명 후보를 부각시키기 위해 청년들이 직접 나섰습니다. 민주당 청년선대위가 쇄신에 고삐를 당겼는데 민주당의 자성을 촉구하며 쇄신안을 내놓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이를 깨는 다이너마이트 선대위가 필요하다며 권지웅 청년선대위 공동위원장, 그리고 선한이 청년선대위 공동위원장이 임명됐다 하고요. 민주당 꼰대짓 그만해 위원회, 남혐여혐 둘 다 싫어혐 위원회, 이런 걸 통해 청년 세대와 기성세대가 느끼는 감수성이 다르기에 기존의 관성을 깨는 다이너마이트, 창조를 위한 다이너마이트가 필요해서 직접 앞장서겠다, 이렇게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정말 말 그대로 다이너마이트 역할을 톡톡히 할 수 있도록 저도 안팎으로 의견을 계속 전하고 있는 중이고요. 남은 기간 동안 많은 역할을 해낼 거라고 기대해봅니다. 마지막으로 신규 확진자가 지금 4,000명을 돌파했다고 하는데, 그러면서 정부가 오판했다. 결국엔 또 예측했듯이 정부를 또 때리고 있습니다. 위드 코로나를 너무 서둘렀다고요? 단계적 일상 회복을 통해 영세 자영업자들을 비롯해서 많은 피해를 받은 전 국민들을 위해 이런 대안을 제시하면 꼭 저렇게 언론이 딴지를 겁니다. 만약에 이걸 늦췄더라면 언론이 뭐라고 했겠습니까? 자영업자들 죽어가는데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하지 않았을까요? 한마디로 뭘 하든 저렇게 욕하는 언론에 대해서 많은 시민들이 지적을 하고 있고요. 이건 당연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정부가 무조건 다 잘한다는 게 아니고요. 최소한 정부가 뭘 했을 때 호응이라도 제대로 한 적은 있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겁니다. 비판을 하더라도 좀 제대로 된 비판을 하길 바라고요. 언제까지 자영업자들의 희생만 강요할 거냐? 저런 무책임한 언론의 보도 행태가 모든 국민한테 피해를 주는 거다. 이런 반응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무튼 조금 더 자세한 저의 생각들은 오늘 저녁 7시에 박시영TV에 직접 출연해서 핵심만 간략하게 전해드릴 예정인데요. 오랜만에 박시영 대표님을 뵐 줄 알았는데 모친상으로 방송에 참여하시진 못하실 것 같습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빌며 저녁 7시 박시영TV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내용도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멤버십 가입 정말 큰 힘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내용도 주위에 널리 공유 부탁드립니다.